법률사무소 부장 강봉성 변호사입니다. 지금 이제 뭐 가끔 가다가 보험 모집인이 이제 어 심각한 불완전 판매를 해서 구속되는 경우도 주로 속출합니다. 구속된 보험 모집인들의 보험 모집 행태를 보면 어 지나치게 지금 탈법적입니다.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종신보험을 여러 사람한테 가입시키고 나서 반복적으로 해지하고 가입하고 해지하고 가입해서 수당만 계속 누립니다. 이런 경우에는 전형적으로 수당 사기로 형사고소도 가능합니다. 이런 경우 이런 사람들이 아, 반복적으로 지금 그 기존의 보험을 해지하고 가입하고 이런 걸 반복하면서 기존 보험금이 보험료가 다 새로운 보험에 다 영, 뭐 보험료로 다 편입이 된다, 다 승계가 된다, 이렇게 지금 거짓말 하거든요. 이런 경우에도 어 지금 어 기망행위가 명백히 인정됩니다. 그러니까 이 년 불입하고 해, 뭐 보험 모집수당이 다 나오면 다시 해지하고 새로운 종신보험 가입시키고 이렇게 해서 해지와 가입을 반복해서 이런 경우 계속 주도 연금 형식이다. 이게 뭐, 어, 가장 많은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최적의 어떤, 어, 승환 방식이다. 이렇게 기망했다면 이거는 수당 사기를 노리는, 어, 지금 기망, 뭐, 기망행위다. 어, 사기죄 성립이 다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